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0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159페이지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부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리사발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를 성소 앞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네가 아론과 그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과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온 이 날은요, 모세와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의 그 첫 직무를 수행하는 날이었습니다. 정말로 뜻깊고 감사와 기쁨 그리고 감격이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모든 것이 슬픔과 충격, 두려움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예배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불타 죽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레위기 16장 12절에 여호와 앞 제단 위에 피운 불, 그 불로, 또 레위기 9장 24절에서 말씀하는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 이 불로 분향해야 한다 말씀하셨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을 합니다. 그러자 2절 말씀대로 갑자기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집어삼킵니다. 불타 죽습니다. 제가 처음 레위기를 읽으면서 처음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사실 좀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 불로 해야 한다 말씀하셨으면은 그 불로 분향을 하면 되는데 그들은 왜 다른 불로 했던 걸까요? 왜 이런 기초적인 실수와 잘못을 저지른 걸까요?
본문 말씀 바로 다음에 포도주와 독주 이야기가 나오는 걸 봐서는 아마 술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회막에 들어갈 때 너희가 제사장으로서의 그 직무를 수행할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라. 그래야 안 죽는다. 이 말씀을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바로 다음 하시는 이유는 지금 그들은 아마도 술을 마시고 분향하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처음 제의를 하기 때문일까요? 처음 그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부담감이 컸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긴장을 조금 풀기 위해서 마셨던 걸까요? 여하튼 그들은 술을 마셨고 그래서 판단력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무엇이 바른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 그들 주변에 있는 가까이 있던 그 불로 분향을 합니다. 그들은 왜 다른 불로 분향을 했을까요? 그들의 생각을 한번 유추해 보면은 그들은 꽤나 합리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나답과 아비후는 지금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의식, 즉 분향이 중요하지 어떤 불을 담을 것인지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불을 사용하든 간에 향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분향에서 중요한 건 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을 태우느냐가 중요하지 무엇으로 태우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떤 불이든 향과 그 냄새가 달라지지 않지 않습니까? 어떤 불을 사용하든 차이가 없고 표시도 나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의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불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아니, 어차피 불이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이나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분향할 때 사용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이나 그 불이나 그 불이나 더 뜨겁지도 않을 거고 모양이 다르거나 색이 화려하거나 그러지도 않을 텐데 지금 또 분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 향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향을 피운다고 한다면 지금 모기가 벌써부터 극성이잖아요. 모기향을 피운다 하면은 여러분, 라이터로 피우든 성냥으로 피우든 무슨 상관입니까? 잘 피기만 하면 되지. 그래서 향만 좋으면 되지 않습니까? 불이 정말 중요할까요? 이 문제가, 이 불이 분향하던 그 두 명의 제사장이 지금 심판을 받아 타 죽을 만큼 중요할까요? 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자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사와 예배의 핵심, 제사와 예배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레위기를 8장 9절 읽으면 8장과 9절에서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렇게나 대해도 괜찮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그 불로 분향해야 한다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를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는, 내 마음대로 하나님 섬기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예배해도 상관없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제 거룩하면은 순결함, 도덕적으로 완전함, 이것 떠올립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물론 거룩은 이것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입니다. 천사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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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외칠 때 그 외침은 하나님은 순결하고 순결하고 순결하시다, 이 의미를 뛰어넘습니다. 거룩하다의 본뜻은 구별하다입니다. 나누다, 분리하다입니다. 거룩은 따로 떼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구별하고 나누고 분리하고 따로 떼어 놓는데 왜 구별할까요? 왜 나눌까요? 왜 떼어 놓는 걸까요? 그 기준이 뭘까요? 뛰어남입니다. 탁월함입니다. 거룩, 구별하고 나누어지는 이유는요, 따로 떼어놓는 이유는 월등하기 때문입니다. 한 단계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초월을 뜻합니다. 초월, 기준을 정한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말은 하나님은 초월적인 분이시다, 곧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신 분이시고 우리를 넘어 존재하시는 분이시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이시며 위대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걸 뜻합니다. 그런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 그 찬송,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결코 아무렇게나 대하거나 그 하신 말씀 우리가 무시해도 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기에 또 예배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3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곧 제사장을 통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말씀합니다.
성경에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이 구절의 원어를 좀 풀어보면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가까이 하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그 가까이 하는 자를 통하여, 그들을 통하여 내가 거룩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통하여 내가 거룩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예배에서 나의 거룩함이 나타내어질 것이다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룩하심이 나타나는 것으로 하나님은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럼 어떻게 예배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날까요? 여호와 앞에서 나온 이 불처럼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것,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것으로 예배할 때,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배할 때, 그 예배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내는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 나답과 아비후의 행동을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나답과 아비후의 그 행동을 과소평가합니다. 하나님 좀 너무 심하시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노골적인 거부였습니다. 하나님의 명확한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른 불, 승인되지 않는 불로 분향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해프닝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가장 치열하게 지켜야 하는 이 제사에서, 이 예배에서 그들은 불순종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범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신 그 성막, 그곳을 그들은 더럽힙니다. 또한 예배에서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 모든 걸 가립니다. 이는 치명적인 잘못입니다. 그렇기에 나답과 아비후는 그 즉시 심판을 받아서 불에 타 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높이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자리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예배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 말씀대로 예배할 때, 복음이 온전히 선포될 때, 그때 하나님이 거룩하심이 나타내는 예배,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곧 예배자를 통하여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예배자입니까? 누가 예배하는 사람입니까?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설교자 저입니까? 아니면 우리 찬양팀이 예배자일까요? 맞습니다. 이들은 예배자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전부는 아닙니다. 예배자는요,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 모든 주의 백성들, 바로 여러분 모두가 예배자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 자리에 예배를 구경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배를 보기만 하는, 그저 앉아 구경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예배 이 의식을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예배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나타내기 위한 실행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예배하는 그 행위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예배는 그 자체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닙니다. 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예배는 또한 우리 마음대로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나답과 아비후와 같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결정하면 안 됩니다. 설령 그것이 아무리 합리적이라 하더라도 말입니다. 예배의 중심과 초점은 언제나 하나님께 맞춰져야 합니다. 결코 우리의 입맛 따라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휘둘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예배는 언제나 주인공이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영광을 나타내고 드러나는 일에 충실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의 주인공이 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재미없는 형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맞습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지겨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 동생도 목사님인데 신학대학원 3학년 때 다 같이 다양한 교회들을 이렇게 견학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주일에 두 군데를 방문했었는데 처음 간 교회는 엄청 지겨웠습니다. 예배 시간 내내 진짜 쏟아지는 잠을 내가 어떻게 이겨볼 거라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저도 모르게 이제 잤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데 동생이 이렇게 보더라고요, 나를. 이 못된 놈, 이런 눈빛으로. 나름 특색 있는 교회였습니다. 뭐 찬양과 설교와 그리고 예배 예전 형식 모든 것이 나름 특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근데 맞나? 할 정도로 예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간 교회는 정반대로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찬양, 기도, 설교, 광고 모든 순서가 너무 유기적이고 끊임없이 자연스럽고 와, 이렇게도 예배가 되는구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감탄했거든요. 예배를 드리는 중에요, 조금도 지겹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것도 하나도 없었고요. 그렇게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갈 때, 나왔을 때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얼굴을 살펴보니까 모두가 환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근데 단 한 사람, 표정이 어두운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제 동생 얼굴이 어두웠습니다. 왜? 라고 물으니까 내가 예배를 드린 건지 잘 모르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예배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었는지 나였는지, 예배의 초점이 정말 하나님께 맞춰져 있었는지 아니면 나에게 맞춰져 있었는지 모르겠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루에 그렇게 양극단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예배를 계획해야 되고 앞으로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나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 교회 모두 좀 극단적이라서 바람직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어떤 예배가 더 심각한지 하나만 고르면 두 번째입니다. 너무 재밌는 곳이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청중 친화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도들을 배려해주고 맞춰주고 그래서 재미를 있게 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 정도가 지나쳐버렸거든요. 그래서 청중이 주인공이 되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안타깝지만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예배는 좀 어쩔 수 없는 그 지겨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설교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배와 똑같은 환경인데, 비슷한 환경인데 내가 주인공인 것들이 있습니다. 청중이, 관객이 지금 이렇게 앉아 있고요. 다들 앞에 보고 이렇게 앉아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영화, 공연, 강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지겨우면 안 됩니다. 재밌어야 됩니다. 왜? 내가 주인공이기 때문에요. 전부 나에게 맞춰줘야 되거든요. 전부 나를 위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 지겨우면 가는데 너무 지겨워. 그럼 우리는 자리를 박차고 나와야 됩니다. 아무리 낸 돈이 아까워도 나의 시간까지 아까울 수 없잖아 하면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예배가 지겹다면 어떻습니까? 나가도 돼요? 안 됩니다. 왜죠? 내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여전히 예배해야 합니다. 사실 영화나 공연, 강연 그것들이 내 취향에 안 맞으면 홍보물을 보고 재미없을 것 같은데 우린 처음부터 안 갑니다. 처음부터 보러 가질 않습니다. 그 예배는 어떻습니까? 재미없을 것 같고 주보 보니까 수요 예배 설교 제목이 예배예요. 이거 지겨울 것 같은데 그럼 예배 빼먹어도 될까요?
아닙니다. 그때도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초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언제나 그 중심이 하나님께 맞춰져야 하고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잠시 초등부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면, 우리 친구들아, 예배 시간에, 찬양 시간에, 설교 시간에, 기도 시간에 떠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맞죠? 안 되죠. 왜냐하면 예배 시간에 떠들면 그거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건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예배를 드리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주인공인 예배, 나를 위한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그 재미를 위한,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그 수단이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배하는 1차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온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예배, 내가 아닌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시는 그 예배를 드릴 때 그 은혜, 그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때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그 영광, 그 삼위 하나님의 그 임재 안에 거하게 됩니다. 잠기게 됩니다. 진정 하나님의 그 기쁨과 즐거움의 그 충만 안에 거하게 됩니다. 순간과 영혼이 만나는 이 시간, 우리의 이 예배를 통하여 이 세상에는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랑과 풍성한 위로와 그리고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삼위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 속에 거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또 가장 절실한 것들을 충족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중에 자리만 차지하다가 돌아가는 사람, 그저 바라보고 구경만 하다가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는 분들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가 앞으로 여러분의 삶에서 드려지는 그 모든 예배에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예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영광이 나타나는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그 예배, 우리를 이곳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삼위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영원히 베푸실 그 놀라운 은혜와 그 끝없는 사랑을 평생 누리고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